네, 안녕하세요. 힙한리뷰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이렇게 밖에 나온 이유는 사실 그냥 나왔습니다. <laughs> 뭐 이렇게 딱히 이유는 없고 어, 좀 이렇게 밖에서 밖에서 이렇게 경치도 보고 좀 이렇게 찍고 싶어가지고 한번 나와봤습니다. 일단 오늘 제품은 이제 이번에 무신사에서 주문한 카고 팬츠거든요. review 겸 어, 추천도 해줄 겸 해가지고 이렇게 겸사겸사 어, 영상을 켰습니다. 요즘 날씨가 되게 추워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밖에 이렇게 나올 때는 확실히 그 레깅스를, 남자 레깅스를 입고 나와야 되거든요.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제가 지금 안에 다 입고 나왔는데 이거 내복 아닙니다. 이거 남자 레깅스입니다. 제가 오늘 입은 룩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나이키의 에어포스 원 신었고, 그 다음에 위에 패딩, 밑에는 어, 에이에스피 에이삽인가? 에이삽, 에이삽의 parachute 카고팬츠, 그 다음에 오클리의 아이자켓 위에다 얹었습니다. 위에 옷은 이거 동대문에서 산 오리지널스라고 하는 이 레터링이 있는 티셔츠거든요. 근데 이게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입어 한번 입어봤고, 바지 같은 경우는 제가 보여드리면은 요 옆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포켓이 있고요. 그리고 이쪽도 이제 주머니가 잘 붙어 있고요. 이게 나일론 팬츠라 가지고 되게 얇거든요. 안쪽에 뭐가 안 입으면은 되게 춥습니다. 이 포켓은 이런 식으로 달려 있고, 그리고 핏은 이 정도로 돼 있습니다. 핏도 제가 생각했을 때 되게 괜찮고 삼십 대가 좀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인 것 같아가지고, 그 다음에 이제 스트링이 여기 있어가지고 길이, 길이가 많이 남는다 싶으면은 이제 이 스트링으로 좀 조여줄 수도 있고. 네, 아, 그리고 여기 지금 바지 춤을 얘기를 안 했는데 저는 허리를 삼십이를 입거든요. 얘네가 여기 이렇게 안쪽에 조이게끔 돼 있는데 내가 고무줄을 쓰지 않고 이제 이 같은 원단을 쓴 것 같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이렇게 묶었습니다. 어, 빠지지 않도록, 빨래하면은 이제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묶었고요. 이제 저는 허리 삼십인데 이제 허리 삼십이에 이제 딱 맞습니다. 여기 뒤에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고무줄이 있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고요. 여기는 이제 단추로 돼 있고, 그래서 늘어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요거 조일 수도 있고, 그 흘러내리면 조이면 되고, 필요 없으면은 안 조여도 되고, 다크 올리브 계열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사실 뭐 다크한 색에도 잘 어울리고 밝은 색에도 어, 잘 어울리는 그런 바지 같습니다. 목도리라든지 아니면 이제 모자라든지 약간 이런 거를 써야 되는 진짜 그 계절인 것 같아요. 머리 눌리는 게 이제 좀 싫어가지고 모자를 저는 잘 안 쓰는데, 모자를 쓰고 이제 코디를 하면은 약간 더 스트리트한 그런 무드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코디하는 방법 같은 경우는 약간 올리브 계열이니까 올리브로 톤을 맞출 수도 있고, 아니면 다크 그레이라든지 아니면 이 톤 자체를 맞춰가지고 코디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좀 색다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랜만에 이렇게 좀 나와가지고 해봤는데 아, 어떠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요즘 최근 날씨가 되게 추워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, 요즘에 독감이 세 배라고 그러더라고요. 최대한 몸 따뜻하게 해서 어, 그런 식으로 다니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여기까지 힙한리뷰였고 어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